보자. 예제 백구 번을 보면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니까 아까 문제를 풀 때 이차 함수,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x축과 교점을 찾을 때는 첫 번째 어떻게 하라고? 자, y를 영 되게 하라고 했어. y를 영. 영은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. 자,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지? 자, x 플러스 오, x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되네. 그치? 그래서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마이너스 오이거나 또는 일이 되네. 자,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그래서 마이너스 오, 영 그리고 일, 영이 된다. 교점을 찾으라 그랬으니까. 자, x랑 x가 마이너스 오, 일만 써주게 되면 이거는 x 값이야. 지금 방정식이지, 그치? 지금 찾으라는 건 함수야, 함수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써줘야 돼, 여기까지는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y를 영 되게 나, 만든 다음에, 자, 그러고 나서, 그러고 나서 지금 얘를 인수분해하면 되는 거지? 얘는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나? 자, 얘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. 어? 중근, 중근 완전 제곱식으로 나오니까 x는 사분의 일. 그래서 x축과의 교점은 어떻게 된다? 사분의 일, 영. 그치? 그림으로 봐서는 이렇게 된 거네, 지금. 아래를 볼록이니까 이렇게 접하는 거. 자, 얘는 지금 어떻게 돼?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거지, 이렇게. 어, 이렇게 되는 거고. 삼 번 같은 경우는, 자, y를 영 되게 하고 문제를 푸는데, 자, 지금 인수분해가 돼, 안 돼? 인수분해가 안 되지? 그래서 근의 공식을 써봤어. 근의 공식을 써봤더니 x는, 자, 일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와. 내가 미리 해봤어. 그래서 허근이 나와버리네, 허근. 허근이 나와보니까 어떻게 된다? 교점이 없는 거야. 그림으로 봐서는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x축보다 만나지 않게끔 이렇게 위로 붕 뜨게 되네. 그치?